그리스도와 함께 나의 십자가, 나의 부활에 이르기까지. 삼월 이십일 주일, 사순절 셋째 주일, 부활, 영적 변화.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니까 잘못 생각하는 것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 예수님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한 채 오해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을 향해 부활의 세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 세계에서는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고 마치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이 존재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일까요? 이는 존재 양태가 다른 차원의 세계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천사는 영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땅이 아닌 하늘에 있는 천사입니다. 여기서 하늘은 공중이 아니라 영적 세계를 가리키는 하늘입니다. 이 말은 헬라어 우라노이의 복수입니다. 하늘이 하나인데 어떻게 복수가 될까요? 성서에서 말하는 하늘은 눈에 보이는 대기권이나 우주를 말하지 않습니다. 초월적인 세계를 의미합니다. 부활은 육적 존재로의 회귀가 아니라 초월적인 영적 변화입니다. 그래서 사람됨의 변화이고 그에 따른 삶의 변화에서 시작합니다. 본문에서 장가가다는 헬라어 가메오의 능동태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자기가 장가를 가는 것입니다. 자기가 선택해서 가는 것입니다. 반면 시집가다는 헬라어 가미스코의 수동태입니다. 즉, 여자들은 자기 마음대로 선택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시집을 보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회적 관습이 가진 한계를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는 언어들입니다. 따라서 장가가고 시집가지 않는다는 것은 혈연적, 육체적, 관습적 삶을 뒤집는 새로운 세계, 영적 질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지 시집 장가가서 생긴 혈연적 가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인 영적 가족 공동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차별이 없는 영적으로 성숙한 가족의 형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부활은 죽은 사람이 벌떡 일어나 고스란히 작금의 현실로 복귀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의 아내인가를 묻는 일도 없습니다. 부활은 오늘 영적 성숙함으로 이루는 내 삶의 변화에서 시작합니다. 영적으로 일으킴을 받는 내 삶의 부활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도 달라지지 않을까요? 우리가 부활을 산다면 부활의 세상에 없을 것을 없이 하며 살아야 합니다. 약자에 대한 차별, 혐오, 폭력, 전쟁, 괴롭힘도 없고 혈연, 지연, 학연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세상이 아닐 것입니다. 내 삶의 부활이 부활 세상의 시작입니다. 하나님, 마지막 날에 임할 세상을 생각하는 만큼 오늘 여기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옵소서. 죄로 얼룩진 삶을 날마다 죽이고 영적으로 성숙한 부활의 삶에 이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